아이엔에프피가 본 INFJ.
잠깐만 기다려봐.
일단 인프제는 조용한 관종인 것 같아요. 무슨 의미냐면 평소엔 조용히 있고 침착해 보이지만 의외로 관심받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인프제는 다른 사람에게 튀는 행동을 하지 않아도 다들 주목해주고 관심 가져주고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는 걸 좋아해요. 이른바 우추추해줘야 하는 유형이에요. 그리고 인프제는 남들에게 착하고 배려심 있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진 사람처럼 보여요. 하지만 동전의 뒷면처럼 어떤 사람은 뒤에서 인프제 욕하고 뒷담화까요. 하지만 인프제는 그것에 개의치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어떤 사람은 인프제가 이기적인 부분이 심하다고 해요. 상대방 비판할 때도 직설적으로 하진 않지만 빙빙 돌려서 말해. 한방 매이는 스타일로 비판한대요. 쉽게 말해 너가 잘못했으니까 너가 책임져라고 돌려서 말해요. 물론 자기 잘못도 있긴 하지만 자신한테는 부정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인프제는 사람 판단을 잘해요. 처음 만난 사람이랑 몇 분 동안 대화해서 이 사람이랑 손절해야 할지 아닐지가 금방 결정돼요.
나랑 안 맞아.
하지만 상대방 판단만 잘하지 정작 본인은 잘 판단하지 못해요. 그래서 친구는 적지만 딥한 friendship을 가진 친구들만 있어요. 그리고 J라서 그런지 계획적인 걸 좋아해요. 핸드폰이나 노트북에 이번 달에 할 일 리스트를 보면 몇 월 며칠 몇 시까지 일일이 세세하게 기입해 있어요. 저의 입장에서는 이해 안 되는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 과제 제출 기한이 얼마 남지 않았을 때
인프제의 경우,
어머 어머 어떡해. 과제 제출이 삼 일 후인데 아무것도 안 했어. 어떡하지? 빨리 후다닥 해야겠다.
인프피의 경우.
뭐야, 기간 널널하네. 하루 전에 해도 쌉 가능이네. 헷! 이렇게요. 이게 J랑 P의 차이예요. J는 상황을 먼저 판단하고 대처하는 성향이 강하고 P는 그냥 될 대로 되라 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리고 인프제는 생각 오지게 많이 해요. 상대방이 질문할 때도 생각 엄청 엄청 많이 해서 질문한 당사자가 지칠 정도로 생각해요. 근데 웃긴 건 생각을 해도 결국 대답을 못해요. 아마 자기 신념이랑 맞지 않는 질문이어서 머리 굴리는데 한계가 있었나 봐요. 그리고는 막상 답변을 해도 불안해해요. 이처럼 인프제는 어쩔 땐 어른스럽고 어쩔 땐 어린아이같이 행동해요. 저희들은 타인의 정서를 중시해서 서로 배려하는 편이에요. 그런 부분에 흥미가 있어서 서로 자주 만나고 깊은 대화를 할 수 있는 의지가 있다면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을 거예요.